네, 안녕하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어, 아마존 웹서비스 코리아 아, 윤정원입니다. 예, 저는 그 아, 공공부문 비즈니스를 맡고 있고요. 어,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에, 공익에 영향을 미치는 비즈니스는 이제 공공부문으로 비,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 정부뿐만이 아니고 항공우주, 방산, 교육, 연구, 의료, 에너지, 스마트시티 이런 데가 다 에, 공공부문의 비즈니스로 분류를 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마지막 순서이기도 하고 시간도 많이 남질 않아서 에, 준비된 슬라이드를 다 이 설명드리는 거는 적절치 않을 것 같고요. 또 제가 가이드를 받기로 어, 오늘 발표 내용이 좀 어렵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에, 저희한테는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에, 일반인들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내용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한국일보에서 주최하는 행사이고 아, 또 기사분, 기자분들께서 기사도 쓰셔야 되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에, 이해하기 쉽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 회사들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하는 게 아마존, 특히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데는 어, 에이아이를 어떻게 준비하고 또 어떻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나 비교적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를 보면 전 세계에서 알앤디를 가장 많이 지출하는 회사가 아마존이고요. 그 다음에 어, 방대한 infrastructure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미국에만 투자한 그 클라우드 인프라가 백삼십조 원입니다. 그래서 어, 비슷한 금액으로 어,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를 확충하고 있는데, 이 인프라라는 게 간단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 데이터 센터 짓고 어, 서버 도입하고 이런 것들만 인프라가 아니고요. 어, 인프라 자체는 어, 하드웨어적인 인프라도 있지만 아까 앞서 발표하신 분들이 많이 설명을 드렸거든요. 거기에는 플랫폼에 들어간 다양한 소프트웨어나 어플리케이션들이 인프라에 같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어, 사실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이미 앞서 많은 분들이 설명하셨지만 에이아이는 클라우드 플랫폼 없이는 사실상 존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클라우드 플랫폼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어, 방대한 데이터를 플랫폼에 넣어서 어, 수집하고 분석할 수가 있고요. 그 데이터가 없이는 에이아이를 개발하기가 어렵겠죠. 어, 그래서 클라우드와 어, 데이터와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플랫폼, 거기에 필요한 제반 어, 다양한 서비스나 어플리케이션이나 소프트웨어들을 가지고 있어야 에이아이 개발이 예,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생성형 에이아이는 어, 갑자기 어디서 툭 나온 게 아니고 에, 기존의 에이아이의 기술에 기반이 되어서 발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에, 그 전에도 많은 어, 그 알고리즘이 있었지만 어, 생성형 에이아이로 발전을 하지 못했던 가장 큰 요소는 그걸 뒷받침해 줄 만한 플랫폼이나 컴퓨팅 파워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이 지금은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에, 방대한 컴퓨팅을 해도 소화를 해내고 있고요. 또 데이터를 모으는 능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엣지 컴퓨팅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물이나 사람이나 이런 데서 모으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어, 지금은 그 가상의 데이터를 가지고 시뮬레이션 할 필요가 없어요. 리얼 데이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리얼 데이터를 얼마만큼 잘 어, 수집하고 처리하느냐가 에이아이의 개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또 하고 있지요. 어, 그래서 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를 개발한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아까 많은 발표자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공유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어, 교류하면서 어, 에이아이를 발전시키는 것도 굉장히 주요하다고 어, 판단이 됩니다. 그 어, 에이더블유에스는 현재 클라우드 일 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어, 현재 run rate 비즈니스, 일 년 run rate 비즈니스로 어, 매출이 한 백삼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해왔고, 에, 저희는 이러한 성장이 어, 에이아이로 인해 더 가속화될 것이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 너무나 많은 분야의 고객들이 굉장히 fancy한 어, 사례를 가지고 있는데 에, 그러한 사례를 일일이 소개시켜 드리는 것보다는 올해는 좀 간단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에, 가능한지 에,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에이아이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 에이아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개인이나 조직이나 회사나 기관에서 어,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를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를 도입하든 에이아이를 도입하든 어, 실질적으로 조직이 목표로 하는 것이 뭔지를 이해를 해야 해당되는 서비스와 기술을 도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많은 고객들을 에, 보시면 우리 조직이나 기업이나 아, 또는 기관에서 어, 에이아이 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싶은데 에, 뭘 도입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어, 질문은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라고 먼저 물어봅니다. 에, 하고 싶어 하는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에, 조직의 목표와 프로세스와 지향하고자 하는 바 이런 것 등에 대한 명확한 진단이 필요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에, 조직도 같이 transformation이 이루어져야만 에이아이도 거기에 맞는 도구로서 에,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에, 노력이 필요하고요. 아까 설명을 해주셨지만은 범용의 생성형 에이아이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에, 굉장히 그 private 모델, 그러니까는 자기의 industry나 자기 조직의 특정 목적에 잘 맞는 에이아이를 어, 사용하기를 원하는 에, 기업이나 조직도 많아지고 있어요. 에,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의료 분야 같은 경우 아, 우리가 범용 에이아이를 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 정밀 의료 진단을 하거나 또는 특정 의료 사항에 대한 질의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그, 그 그냥 available한 데이터를 다 접근할 수는 없고 에, 정확하고 proven 데이터만 가지고 어, 그 안에서 어, 그 모델을 만들어야만 에, 정확한 어, 그 내용을 어, 산출할 수 있거든요. 의료도 그렇고 교육도 그렇습니다. 교육도 어, 아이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는 비속어를 쓸 수도 없고요. 에, 특정한 언어를 사용해서도 안 되고 또 특정한 이미지나 동영상을 참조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 산업군이나 특정 분야에 맞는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어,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어, 그 에이아이를 사용하고자 하는 고객들이 내용을 잘 알고 에이아이를 적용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그 최근에 그 미국에서 힘스라고 굉장히 큰 의료 컨퍼런스가 있, 었는데 어, 에이치오피알알이라는 미국 회사는 어, 엑스레이하고 mammogram 있죠. 그, 그 유방암 촬영하는 영상, 이것만 가지고 훈련을 계속 시켰어요. 시켰는데 에, 특정 사진을 어, 엑스레이나 팩스 사진을 보여주고 어, 진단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한국어도 아주 잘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로 query를 넣으니까 에, 의사가 얘기하는 용어로 명확하게 진단을 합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열 살짜리가 이해하는 언어로 어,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열 살짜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으로 개발이 됐고요. 어, 그 같이 가셨던 그 서울대병원 교수님께 어, quality가 어느 정도 되느냐 여쭤봤더니 어, 데리고 있는 인턴보다 훨씬 낫다. 이게 답변이었어요. 굉장히 놀랍죠. 이게 바로 특정한 그 industry에 맞게 트레이닝된 AI 모델을 가지고 서비스들이 계속 런칭이 되고요. 어, 이러한 런칭된 서비스들이 예, 플랫폼에서 막 돌아가는 거예요. 어, 아마존이나 에이더블유에스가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그 stance는 예, 저희는 자동차로 치면 완성차 업체가 아니에요. 저희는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범용 에이아이만 특정 공급해가지고 어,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AI 모델을 가지고 있는 회사나 어플리케이션이나 tool들을 다 제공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조합해서 자기만의 어떤 서비스를 만들도록 지원하는 것이 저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비즈니스를 하면서 저희가 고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많이 얻고 있어요. 어, 그 많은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일단 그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는 그 에이더블유에스 내에 SageMaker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 SageMaker라는 건 뭐냐면 그 에이더블유에스 제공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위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인데 에, 세 가지 유형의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어, 그 우리가 아는 기계어 학습 있잖아요. 기계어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막 그 데이터를 트레이닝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미 트레이닝해서 만든 모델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개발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생성형 AI 모델도 이미 만들어진 모델을 쓰실 수도 있고, 자기만의 어떤 데이터를 튜닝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자기가 거기에서 새로운 모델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아랍에미리트 정부의 기술혁신연구소는 어, 아마존의 SageMaker를 이용을 해서 자체만의 생성형 AI 팔콘이라는 large language model을 개발을 했었습니다. 어, 또 이게 에이아이라는 게 그 저희는 이제 어, 항공우주 쪽도 비즈니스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본뿐만이 아니고 현재 그 국제우주정거장이나 화성에 나가 있는 어, 그 화성의 로버 있죠. 로버에도 그 SageMaker가 장착된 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우주선이나 통신 위성에도 저희가 개발한 스노우콘이라는 장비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거는 edge device인데 에, 안에 인공지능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에, 우주에서는 그 통신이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탑재된 트레이닝된 걸 통해서 우주에서 습득한 다양한 데이터를 버릴 건 버리고 분류할 건 분류해서 지상과 통신을 하는데 에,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 굉장히 폭넓게 에, 활용이 되고 있고, 또, 어, 아마존의 앤디 제시 회장이 예전에도 발표를 했지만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카이퍼를 진행 중입니다. 이거는 에, 삼천여 개가 넘는 저궤도 위성을 쏘아 올려서 어, 이 통신망을 구축을 하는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클라우드하고 연결이 에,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뭐 우주뿐만이 아니고, 어, 지상이나 또는, 어, 자율주행차나 또 인터넷이 적용되지 않는 곳에서도, 에, 정보 접근을 하면서, 어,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구축이 되겠죠. 제가 아까 투자를 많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 저희의 그, 어, 가용 영역이나 이런 그 인프라는, 어, 현재, 어, 세계에서 가장 탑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인프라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아까 미국의, 미국만 해도 지금까지 백삼십 조가 투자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러 나라들이 여기 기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인도 같은 경우도 백이십칠억 달러가, 어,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어, 아랍에미리트도 오십억 달러, 뭐 이스라엘도 연간 칠십이억 달러를 저희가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러한 플랫폼들이 궁극적으로는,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에 다 활용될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국도 예외가 아니고요. 한국도 저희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이더블유에스 서울 리전에 현재 계획된 투자 금액은 칠조 팔천오백억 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 이 투자금이, 에, 그 투자가 되고요. 어, 대한민국에 기여할 예상 지디피가 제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누적으로 십오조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만 이천삼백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뭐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요. 좀 간단하게, 어, 설명을 좀 드리면, 어, 맨 밑단에 있는 것이 그냥 인프라하고, 인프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어, 어, 칩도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칩을 디자인을 해서, 어, 추론 칩은 에이더블유에스 Inferentia라는 추론 칩을 만들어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Trainium이라고 해서 트레이닝을 하는 칩을 또 만들어서, 어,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인텔 계통이나 또 엔비디아 같은, 아, 에, 그 지피유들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철학 자체가 저희가 만든 것만 그 제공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 현재 고객들이 원하는 모든 서비스는 한 곳에서 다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그 다음 단계에 보면 이제 SageMaker라 그래서 아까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다양한 그 모델을 사용하거나 아, 또 만들거나 또 튜닝해서 쓰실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아까 앞서 발표하신 그 업스테이지도 어, 국내에서 최초로 어, 자체 개발하신 솔라 미니 모델을 저희가 점프스타트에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 SageMaker를 통해서 개발이 되었고 점프스타트에 올라감으로써 전 세계 고객들한테 어, 업스테이지의 솔라 미니 모델이 expose가 되는 거죠. 에, 그런 철학을 저희는 가지고 있고요. 위에 이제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 등이 어, 그 에이아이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이에요. 그래서 문자와 관련된 거, 보이스와 관련된 것, 그 다음에 이 비전, 이미지와 관련된 기존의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상단에 보시면 예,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로 Bedrock 같은 게 있습니다. Bedrock은 뭐냐면 에이피아이라고 그래서 특정 서비스를 이렇게 부르는 어, 그런 그 콜이 있거든요. 그래서 Bedrock에는 지금 뭐가 들어가 있냐면 Anthropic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Anthropic를 그냥 갖다가 쓰실 수 있어요. 현재 가장 어, 생성형 에이아이 기업 중에 핫한 기업이죠. 뿐만 아니라 메타의 라마도 저기 들어가 있고요. 어, 저의 작은 소망은 아, 한국 기업이 궁극적으로는 저 Bedrock에 올라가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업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이미 점프스타트로 갔지만 저 그 이 Bedrock까지 올라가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또 어, 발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 고객에 다 노출이 되어서 어, 많은 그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만드는 것이 목적이고요. 어, 아마존도 타이탄이라는 그런 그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타이탄만 파는 것이 아니고 어, 이런 다양한 어, 에이아이 모델들을 같이 개발자들이 쓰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뭐 너무나 많은 고객 example이 있는데 아, 생성형 에이아이는 제가 말씀으로 가름을 드리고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조직의 어떤 그 목적과 어, 원하는 니즈에 부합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모터스포츠 중에 에프원 레이싱이 있죠. 어, 에프원 같은 경우에는 어, 관중이 계속 줄었어요. 재미가 덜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에프원 레이싱이 관중들의 survey를 했더니 자동차가 이렇게 굉장히 스피드를 내면서 neck to neck으로 가는 레이스를 어, 즐기고 또 거기에 나온 데이터를 보고 마치 게임을 보듯이 즐기는 걸 선호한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드라이버의 안전성을 보장하면서 어, 수익을 높이고 또 그러한 레이싱을 어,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많이 분석해야 됐고 거기에 많은 에이아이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루하시니까 어, 간단한 동영상을 가져왔으니 그걸 한번 잠깐 보시면 어떻게 조직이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클라우드 플랫폼을 활용하시는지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A W S and F one partnered in two thousand eighteen, and since then have helped to cement Formula One as the most technologically driven sport on the planet.
And it's lights out and away we go.
We were able to consider the huge amount of data that was available at Formula One that up until this point, it hadn't really tapped into. How do we present the data to engage the fan more? It was a fairly simple premise on which we built the strategy. F one Insights are data widgets that helps the, the fan to be able to understand at a more detailed level what's going on in a Formula One race. They're a game changer because until this point, there was no way of really understanding all of the details of a Formula One race. We asked the fans what they wanted. They wanted up-close, wheel-to-wheel racing. And that wasn't possible with the current generation of cars. So we had to go away and we had to redesign that car. We needed a technology partner like A W S who helped us to put that whole project together, and hence the results of the new car. I think what distinguishes the partnership between Formula One and A W S is that you've got these two absolute titans in their field who both have a really, really similar D N A. And when you bring that together, we just get this great synergy. A W S and Formula One now actually have an integrated team, a team that lives and breathes the culture and ethos of fail fast. And that's what's helping us to get through all of these great innovative projects. So for Formula One to deliver on its future vision, it must engage the right partner. And when we talk about technology and when we talk about cloud services and analytics and machine learning, A W S is that partner.
음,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그 에이아이 서비스를 어, 정부나 다른 곳에 활용하는 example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에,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어, 영국 같은 경우는 그 어, machine learning 서비스를 통해서 어, 번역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번역 비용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에, 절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 브라질 같은 경우는 아마존의 그 불법 산림 벌채 사례를 추적하는데 현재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위성에서 찍은 위성 데이, 위성 이미지 데이터와 차량 데이터, 트래픽 데이터 이런 모든 걸 다 종합을 해가지고 에, 불법 산림 벌채가 일어나는 것을 pinpointing 하는데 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월드뱅크 같은 경우는 그 지방 정부가 도로 인프라를 재건하도록 지원하는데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보통 한 십오 년 걸리던 일을 구 개월로 단축해서 구십 퍼센트의 비용을 감소했다고 월드뱅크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 시애틀에서는 역시 저희 고객인데요. 세계 최대 규모의 오픈소스 뇌세포 데이터베이스를 현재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프로젝트로 되게 에, 나오고 있고요. 어, 뭐 example이 너무 많아서 어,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비비비 코리아라는 곳에서 어, 사십, 사천팔백 명의 자원봉사자를 위한 이십 개 언어 통역 서비스를 아마존 세이지메이커를 통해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 국내 회사입니다. 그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위성에서 온 이미지를 어, 인식하고 그 다음에 품질을 개선하는데 현재 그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카이헬스라는 곳에서는 그 불임 치료할 때 에, 그 침습을 embryo에 하지 않고 이미지를 가지고 판독을 해서 어, 어, 임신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어, embryo를 이렇게 에, 이 찾아내는 그런 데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도에서는 그 어린이들, 아까 이제 디지털 교과서 얘기도 나왔는데, 에, 어린 작가 지망생 돕는 학생들이 이제 글을 쓰잖아요. 그럼 글을 쓰면 해당되는 글의 문법도 고쳐주고 또 더 나은 문장으로 갈 수 있도록 에, 이 트레이닝도 해주고 또 새로운 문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하는 그 에이아이 assistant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디지털 교과서 같은 데 활용이 되면 좋겠죠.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아랍에미리트에서는 어, 팔콘 Large Language Model을 세이지메이커를 통해서 어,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중동 국가들도 어, 이런 에이아이에 정말 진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업스테이지 사례는 아까 말씀이 됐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어, 베드락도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영국 정부에서는 그 정부의 정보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공한다. 이 얘기가 뭐냐면요. 정부 문서가 너무 많아요. 법도 많고 지침도 많고 계속해서 웹에 뭐 정보 올라오는데 내가 어떤 특정 정보를 알고 싶어서 질문을 던지면 해당되는 정보를 다 긁어서 찾아서 맞춤형으로 답, 답변을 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도 어, 현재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으로 그런 서비스를 어, 제공을 하려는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제공하는 문서나 지침이나 이런 것 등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민원이 왔을 때 답변을 공무원 대신 해주는 거죠. 굉장히 정확하게. 오히려 그 이런 부분이 오히려 서비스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손쉽게 제공할 수 있는 어, 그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영국에서는 그 법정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문서를 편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서를, 이것도 에이더블유에스 고객인데요. 문서를 편집할 정도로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능이 많이 나아졌다. 물론 해당되는 영국 법정에서 사용하는 특정한 판례나 언어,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이 다 입력이 돼서 개발이 됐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활용이 현재 되고 있습니다. 뭐 어, 알라야 케어 같은 경우는 그 아마존 베드락을 활용해서 임상 정보를 추출해서 재입원 위험이 있는 환자를 식별하는 데 사용을 한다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빠르게 그 이, 이 문제가 있을 환자를 에, 찾아내고 줄여주는 데 도움을 에, 주지요. 에, 우주 탐사할 때도 어, 우주 공간에서 연구 개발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를 일부 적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엑시엄 스페이스는 예전 그 우주 비행사들이 설립한 회사거든요. 예, 궁극적으로는 민간 어, 어, 우주 정거장을 어, 만드는 게 목적에서 이제 설계를 하고 있는데, 예, orbit에서 어, 그 satellite나 유인 무인 우주선이 돌 때 그 내부에서 다양한 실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재생약품이라든지 또는 그 줄기세포 연구를 하게 되는데, 예, 그런 연구를 할 때 예, 다양한 그 시뮬레이션이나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챗봇을 이용해서 어, 그 연구를 하는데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어, 저희 에이더블유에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백만 명에게 에이아이 교육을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어, 에이아이 교육이 에, 레벨마다 좀 다르지만 교육이 되지 않고서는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고객들하고 얘기할 때도 많은 에, blocker를 느끼기 때문에 에, 현재 교육을 많이 에, 제공을 하고 있고 다른 기업들도 많이 동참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여기까지 그 간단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